참 좋은 청소년 반갑습니다. 오늘 사순절 묵상 스물여덟 번째 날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이고요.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회사를 다니던 때 회사에서 제주도로 출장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일정이 생각보다 좀 빨리 맞춰져서 시간을 혼자 보낼 수 있게 되었는데, 그때 저는 제주도의 천지연 폭포를 놀러 왔었습니다. 폭포를 마주한 순간 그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너무 시원했는데, 근데 그 소리가 또 생각보다 많이 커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유심히 들으려면 집중을 해야 됐고, 자신의 말을 하고 싶은 사람은 평소보다 큰 목소리를 내야 했었습니다. 뭐 구경을 마치고 차로 돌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작은 물줄기가 모여야 큰 물줄기를 이뤄 저렇게 큰 폭포를 만들어낼까 라며 혼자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수많은 물줄기들이 모여서 계곡을 이루고 강을 이뤄 마침내는 폭포가 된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식적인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조상들의 전통을 수호하는 역할을 자임한 사람들 모두를 향해 엄중한 비난을 마무리하시는 곳입니다. 오늘 본문은 수많은 개울들, 하천들이 모여 각각이 마지막 폭포를 이루는데 기여한 것과 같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훑어보시며 각 시대마다 여론 주도층에 밀려 거절당하고 박해받았던 구약시대 선지자들과 의인들의 긴 목록을 생각하셨습니다. 똑같은 일이 매번 반복해서 일어났습니다. 그 작은 흐름들이 조금씩 쌓여 큰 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당시의 지도자들과 동시대인들이 그들의 조상들과 같은 흐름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거슬러 올라가 최초의 피살자 아벨로부터 최근의 피살자인 바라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들에게 파송된 사람들을 거절하고 죽였으며 다시 한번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보고 있던 광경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분 앞에 바로 거대한 폭포가 기다리고 있는 사실도 보고 계십니다. 이 모든 물줄기는 결국 벼랑으로 떨어지고 나서야 멈출 것입니다. 바닥으로 떨어져 산산조각이 나면서 굉음을 낼 것입니다. 엄청난 재앙이 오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경고를 했지만 그 자신도 선지자였던 예수님은 아주 선명하게 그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일어나면 그것은 제멋대로 일어나는 것도 우연히 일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 재앙은 이 작은 반역의 흐름들이 한데로 합쳐져 발생한 그 어느 때보다도 거대한 반란의 직접적인 결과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이야기의 끝은 아닙니다. 그 경고의 한 가운데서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 자신이 간절하게 개입하려고 했다는 사실을 말씀하십니다. 어미 닭이 불이나 여우로부터 병아리들을 보호하기 위해 자기 날개 아래 모으듯이 예수님도 예루살렘과 거기 사는 백성들을 자신에게 모아들이고는 다가오는 재앙을 온전히 자신이 감당하시려고 했습니다. 앞으로 남은 마태복음 말씀 중에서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게 될 때 우리가 서로 다른 두 가지 장면을 목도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반역한 그의 백성들을 심판하는 장면이며 또 다른 하나는 예수께서 그 길을 막고 서서 그 심판을 자신의 어깨 위에 지우는 장면입니다. 앞으로 남은 이 주간 우리가 묵상을 더 하게 될 때 예수님께서 그 심판을 어떻게 자기 어깨에 지우셨는지, 그 심판을 자기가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깊이 묵상하는 이 주간의 남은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메시아요 왕이신 주 예수님, 당신의 엄숙한 경고를 경외함으로 듣고 당신이 주시는 구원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